당신의 운을 레벨업하세요. 당신의 마음의 주인은 당신입니다. 우주에 널려있는 좋은 운을 당신의 것으로 만드세요. 하루에 108번 듣고 외우고 108일 동안 외우고 염송하면 당신의 운이 바뀔 겁니다. 세상 모든 일은 당신이 믿는 대로 흘러갑니다. 자, 이제 진언 염송을 시작합니다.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19수. 관세음보살 청련화수 진언. 다음 세상에서는 서방정토에서 태어나기를 원한다면 이 진언을 염송하시오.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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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옴 기리기리 바아라 불반다 훔 바탁. 나무관세음 보살 마하살. 나무관세음 보살 마하살. 나무관세음 보살 마하살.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당신의 운은 어제보다 좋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